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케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라인 그리고 여기 라인, 지금 이 매물대를 좀 지켜준 걸로 봐서는 저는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올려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네, 캔들 자체가 오늘 좋게 나오기도 했고 단기적으로 추세 자체를 돌파를 시도하려다가 다시 떨어진 건데 이 추세선을 돌파를 함과 동시에 저는 여기 라인까지는 단기적으로 좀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돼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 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